자, 드디어 본섭에서 유미가 나왔어요. 유미 뭐야 이거 스킨 너무 길어서 기억 안 나는데 자막 띄워줄 게니까 그거 보세요. 아시겠어요? 아, 이거다! 이 말이야. 오케이. 이건데, 자, 일단 제가 항상 하던 것처럼 컨트롤 1부터 보여드릴게요. 다시
고기 고기 물고기다.
식빵이네. 컨트롤 2번.
확 할퀴어주고 싶게 생겼잖아.
그 고양이 그거 뭐지? 망치질하는 거? 책도 자아가 있네. 챔피언 모양 퍽스라고요? <laughs> 이거 하나 레전드네. <laughs> 이거 하나, 이거 뭐 뭐야 이거. 생선인데 이 정도면?
내가 하기 싫다고 했지.
거의 생선. 오케이, 도발 합격. 도발 합격이고요. 웃는 거. 도발 합격.
머리에 책 좀 던져줄까?
거의 카이사급.
안 던져.
<coughs> 컨트롤 5번도 있나요? 컨트롤 5번은 없네요. 자, 레벨업을 할게요. 도발 모션 있는 챔트도 컨텐츠 다 될 것 같아요. 그런가? 자, 일단 평타 모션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히 이 유미씨를 상대할 준비가 되셨나?
우와! 패시브였나요? 방금 그거. 패시브 발동하면서 쉴드까지 채워주네. 유미가 챔피언을 공격할 때 330 플러스 7의 피해를 막는 보호막을 얻고 160의 마나를 회복합니다. 마나 회복도 있네. 이 효과에는 8초의 재사용 대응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평타 나쁘지 않다, 그지? Q 샤르탄. 오, 왜 이렇게 길어? 엄청 길다. 유미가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미사일 소환을 처음 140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미사일이 1초 동안 날아가 적중한 경우 대신 마법의 피해를 입히고 마우스 조정을 한다고?
물고기 고기 물고기야.
뭘 조정해? 뭘 조정해요? 밀착 상태에서? 아, 밀착! 아, 이거! 이거지.
이 친구는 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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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멋있어. 오! 이건 그냥 싸지고 밀착을 한 상태에서 우와! 개재밌겠는데?
붙어있는 건 시간이 없나? 적응형 능력치를 전환한다고? 어허. 오, 개재밌다. 슝, 얘 스킬은 왜 조이 같냐? 유미가 이런 체력에 비례하여 65에서 130의 체력을 회복하고 이동속도가 25% 증가합니다. 이동속도는 2초에 걸쳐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유미가 밀착 상태일 경우 이 효과는 유미가 밀착한 아군에 대신 적용됩니다.
노련한 사냥꾼은 먹잇감을 찾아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제대로 움직여볼까?
유미 궁극기 대단원. 유미가 3초 5초 동안 정신을 집중하여 100의 마법 피해를 입히는 파동을 7회 발사합니다. 추가 미사일은 40% 피해를 입힙니다. 파동이 3회 이상 맞은 적은 1.75초 동안 속박됩니다. 너랑 유미랑 미 슝슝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너랑 유미랑? 슝, 아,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가다가 쏘다가 붙고 떨어지고. 이게 쿨타임이 W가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이건 쿨타임이 없네 거의. 뻥! 쿨타임이 없구나. 이동되는 게 개멋있다. 전멸 되나요? 전멸 되네요. 전멸까지 가능하네. 이거 소리, 내 마이크 소리가 더 작나? 신기하다. 아, 유미 재밌네. 오케이, 확인. 귀한 모습. <laughs> 개귀엽네. 타임 맞추면 속박도 걸린다고? 그런 것 같아요. 파웨드 3회 이상 많은 적은 1.75 동안 속박됩니다. 1.75 생각보다 기네요. 엄청 긴데? 자, 그럼 사막 모션 볼까요?
안 돼! 이러면 안 돼!
그냥 딱 책상에 그냥 갇혀버리네.
괜찮아. 아직 목숨 6개 남았어. 아니, 5개인가?
목숨 <laughs> 개? 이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구피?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에 이렇게 크로마가 제가 띄워드릴 거예요. 크로마. 뭔 느낌인지 알죠? 제가 항상 유튜브에 올리는 거. 크로마 딱 보여주고 이런 크로마가 있다. 하나는 잠겨있는데 그건 또 에메랄드, 그거 에메랄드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끝이에요. 스킨도 예쁜데 스킬도 예쁘네요. 근데 아직 내가 기본 스킬을 못 봤어. 아, 그리고 상대방한테 더블 안 타지겠죠? 괜찮은데? 아무튼 여기까지가 유미의 스킨 리뷰였습니다. 끝!